김연경, 삼십삼, 상하이 광밍, 이 글로벌 배구 스타로서 위상을 긍정적으로 발휘하여 기후변화 저지에 이바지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탈리아 배구 매체 디아모 보체 알라 팔라볼로는 김연경 덕분에 십삼만 그루가 넘는 한국 터키 우정의 숲이 조성되고 있다. 한국을 중심으로 세계적인 팬덤을 통해 지구에 닥쳐오는 불행한 위기와 점점 더 자주 발생하는 사고를 조금이나마 막아냈다고 보도했습니다. 김연경 팬덤을 중심으로 전개된 기부 캠페인은 터키 환경보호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터키 환경단체 연대협회에 따르면 최종 집계 결과 한국에서 십사만 그루를 보내와 천구백이십삼 년 터키공화국 성립 이후 해외에서 후원한 묘목으로는 최대 규모입니다. 디아모 보체 알라 팔라볼로는 터키 안탈리아주 세리크에 만들어지는 한국 터키 우정의 숲은 세계적인 유명인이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면 환경 보호의 큰 무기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며 주목했습니다. 김연경은 세계 랭킹 사 위 터키와 도쿄올림픽 여자 배구 준준결승에서 이십팔 득점으로 한국 승리를 주도했습니다. 사 강 진출 후 산불 피해로 고통받는 국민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메달이 간절했지만 탈락한 터키 선수단 사연이 한국에 소개되며 김연경 팬덤에 의해 묘목 기증운동이 진행됐습니다. 터키 환경단체 연대협회는 한국 터키 우정의 숲을 만들기 위한 묘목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이원익 주터키 대한민국 대사도 현장을 찾아 이백사십 차례 산불로 훼손된 터키 산림을 복구하기 위한 장기 프로젝트의 의미를 더했습니다.